제가 시민을 위해서는 또 뭐든지 해야 됩니다. 저는 시민들이 하라고 하는 일은 거역할 수가 없죠. 제가 노래 여기 메모 적어갖고 왔어요. 적어갖고 왔어요. 가사 잃어버릴까 하는 것 같아요.
아, 무슨 노래를 하셨어요?
아, 시계바늘.
시계바늘, 아니 시계바늘. 아, <laughs> 시계바늘처럼 더, 더 들어가면 좋습니다. 네. 하여튼 야, 가사도 적어오시고, 야, 아, 아 인터넷에서 이렇게 복사해 갖고 오셨어.
적어갖고 왔어요.
야, 대단하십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시민 노래자랑에 우리 시장님이 노래 안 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시계바늘을 적어오셨습니다. 자, 시계바늘 준비되셨나요? 자, 키 좀 잘 봐. 원 키로 볼까요? 원 키로. 그냥 나오는 대로.
네, 나오는.
네, 나오는 대로 갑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연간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겉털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쉽게 하늘처럼 돌고 돈다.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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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는 다 그런 거지 뭐.
아니라 아리랑 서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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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보령시에 한번 왔다 가보시면 건강이 새로워져요. 여러분 건강하시옵소서. 야, 좋다. 분위기 좋네. 이제 좋네. 자, 대상입니다. 시상은 우리 김동일 보령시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대상! 차가보다 팔라 조중에 그대를 만나 신서희! 야, 대상!
상금 오백만 원, 그리고 메달 현금으로 드립니다. 현금. <laughs> 야, 이런 거 처음 봤어. 현금. 야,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자. <laughs> 돈으로 현찰로 드려놓고. 와, 역시 시장 최고사 대장님, 대표님, 역시 특색 있어. 오늘 뿌려. <laughs> 야, 어째.
어, 기대를 안 했는데 음, 사실 대상까지는 바라지 않았는데 좋은 상 주셔서 그리고 또 이렇게 노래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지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그대가 떠나면 내 하루인지 눈물이 아는 채 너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그렇게 어린 놈 되었다고 자신감 내가 언제 그대가 그녀를 모르지 못하는 기적이었는데 나를 꿈처럼 불러주던 그대 입술에 핀 내 이름 잊어버린 그 그 중에 하나 되어 그대의 이유였던 나의 모든 것도 그저 그렇게 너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서로를 만나 사랑하고 다시 멀어지고 없고 다시 시간은 지나고 어쩌면 또다시 만나 우리 사랑 운명이었다면 내가 너의
박수 주세요.
어, 일단 이렇게 시민가요제를 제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어, 일 회라서 조금 더 영광스러운 자리가 아닌가 싶었고, 그리고 다음 이 회, 삼 회 쭉 다음 회 때도 더 많은 사람들이 같이 즐기고 같이 노래하고 또 더 많이 이렇게 참가해서 참가라는 거에 의의를 두었으면 좋겠는 그런 가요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은 기대 안 하고 본 가요제인데 어, 예선 때 이렇게 합격해버려서 그 후로 이제 계속 연습을 하면서 어, 가사가 참 노래 가사가 너무 슬퍼서 많이 울었던 경험이 있고 어, 기쁨의 눈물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